코미디 대부 이경규가 엔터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. 이경규는 방송인들의 연예 활동을 관리하고 콘텐츠 기획 및 제작까지 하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 앵그리독스 대표로 있다. CEO는 따로 있다. 앵그리독스는 늘 화가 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경규의 회사다운 기업명이다. 실제 이경규가 가진 여러 별명들 중에는 앵그리독스도 포함이다. 앵그리독스에는 이경규를 비롯해 딸이자 배우인 이예림, 패션 디자이너 최범석, 개그맨 정범균, 배우 이주예 등 장르 불문 엔터테이너들이 소속돼 있다. 최근에는 이경규 사위이자 경남FC 축구선수인 김영찬 또한 앵그리독스에 영입됐다. 이경규네 온 가족이 한솥밥을 먹고 있는 셈이다. 지난 1월 앵그리독스는 샌드박스 네트워크와 콘텐츠 제작과 관련 부가 사업에서 협력한다는 내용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. 크리에이터 도티가 공동 창업자인 샌드박스 네트워크는 유병재, 조나단, 슈카, 김해준 등 엄청난 파급력을 가진 크리에이터 450여 개의 팀이 소속돼 있다. 디지털 콘텐츠를 선도해가는 그룹이다. 업무 협약식에 직접 참석한 이경규 대표는 새로운 장르로 또 한 번의 새로운 도전의 계기가 될 것이라며 부푼 기대감을 드러냈다. 도혜민 기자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야.